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RusHMooN이고요. 세 번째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불사조를 만들었었고, 두 번째는 부메랑과 어쩌다 보니 캐논볼을 같이 만들게 됐는데, 오늘 세 번째는 또 다른 장르를 갖고 왔어요. 오늘 세 번째 만들 거는
Wow.
바로 이 녀석입니다. 그러니까 SD 건담을 어릴 때 좋아했었는데, 어릴 때는 사실 지금 이제 많은 건담들이 나왔지만 SD 건담이 더 흔했어요. 왜냐면 가격도 저렴했고 문방구에서는 사실 건담을 만나기가 좀 쉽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작은 류의 건담을 많이 만났는데, 제가 왜 이 녀석을 갖고 왔냐면 어릴 때 좀 그냥 멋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녀석이었는데 구경만 했었고 제가. 근데 이 녀석을 제가 커서 우연찮게 하나를 보게 됐는데 일본 거를 베낀 거더라고요. 일본 원작이 바로 이겁니다. 제가 이 녀석을 확인하고 인터넷에서 찾아서 주문을 했는데, 이 테트라 건담에 지금 보시면 똑같죠? 모양만 살짝 다르지 문양이나 갑옷 모습이나 이게 좀 독특했던 게 이제 이 방패, 제가 어릴 때 봤던 이 녀석이 비비전사 테트라 건담의 짭이었다는 게 조금 놀랐습니다. 아무튼 상사의 울티마 캡이라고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옛날 SD건담 가격 가격이 1,000원, Made in Korea 1,000원 써있고요. 울티마 캡이라고 넘버링까지 붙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같은 시리즈물이 있었어요. 여기 보면 뭐 크로맨, 울티마 캡 여기 있고 골드킹, 레일맨 이렇게 있는데, 이 레일맨도 사실 건담이 아닌데, 제 기억엔 이게 건담이 아닌데, 아무튼 여기 보면 7세 이상 2003년 제품이고요. 지금으로 한 벌써 18년 된 제품이네요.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심플하네요. SD답게 심플하고 뭐 딱히 뭐 들은 건 없고요. 그러면 한 번에 다 묶여있는데, 그래도 이 머리 뿔 부분은 어쨌든 다른 색깔로 사출이 돼 있네요. 그리고 파츠 개수가 좀 적은데 이 스티커가 붙을지 모르겠어요. 이 스티커도 지금 비슷해요. 이런 모양들이나 이런 게, 이게 지금 원판 일본판 스티커 제가 사용한 건데, 보시면 요 부분하고 여기가 똑같죠. 네, 여기가 똑같고 여기 V 두 개, 그 다음에 이 같은 옛날 거 갖고 왔습니다. 오! OPP로 붙어있네요? 이게 어떻게 OPP로 돼 있었냐 이때? 원래 대부분 이렇게 뜯으면 개봉하면 아예 밀봉이 안 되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OPP로 돼 있습니다. 그렇다는 건 얘는 왜 떨어져 있냐? 떨어져 있네요. 품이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바퀴 어디 있냐? 아, 설명서가 없었는데 설명서는 바로 이 뚜껑에 있습니다. 조립이 간단하게 설명이 돼 있죠.
뭐 초등학생들 혹은 그보다 더 조립을 해주고요. 오우, 부러질 것 같아 소리가. 그 다음에 눈 스티커를 붙여주는데 역시 <laughs> 접착력이 없어요. 접착력이 없어! 아, 접착력 진짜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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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잠깐만, 사이즈가 안 맞는데? 지금 보이시나요? 요 두께인데 머리가 이래요. 구멍 좀 내겠습니다. 이제 맞겠죠? 네, 들어가네요.
A few inches later.
네, 이렇게 해서 울티마 캡 건담을 완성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좀 허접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왜 못생겼죠?
네.
<laughs> 개인적으로 어릴 때 이런 1,000원짜리 건담을 생기면 만들고 또 좋아했었기 때문에 SD건담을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장난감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